안에 들어가 있는 숙성 과정인데요.
네.
일단은 뭐 배 농축액, 매실 농축액도 들어가죠. 단맛도 끌어올려야 되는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세 가지의 소금과 세 가지의 술입니다.
맞아요. 요것도 지금 배합 다 달리해서 1차, 2차, 3차, 총 3차 숙성에 72시간 동안 또 숙성 과정을 거치다 보니까 맛은 끌어올리죠.
네. 꽉 담겨 있다.
진짜.
잠시만요. 이렇게 해서 한 덩이 나오고요.
와. 오, 진짜 잘생겼네요.
모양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? 너무너무 잘생겼고 그리고 고춧가루 범벅이 아니라서 너무 좋아요.
네. 타르색소라던가 이런 거를 인위적으로 넣지 않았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색상이 나오면서도 이렇게 핑크빛 도는 게 고객님들 엄지척 해주시잖아요.
그러니까요. 이거 보시면 탱글탱글탱글.
아,
지금 물 차지 않은 느낌, 안이 꽉 찬, 알이 제대로 꽉 찬 느낌이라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국물이 텁텁한 느낌이 드는 게 아니라 되게 맑아요.
해 드시면 진짜 맛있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. 진짜.
뭔가 둥둥 떠다니는 느낌이 없이 온명란이기 때문에 가능하고요.
오, 네.
국물도 되게 시원하고 안에 또 익은 느낌 보여드리면 알이 꽉 찼으니까 익었을 때 느낌도 확실히 이렇게 다르다는 거 아실 거예요.
진짜, 와. 어머, 어머. 안에 정말 꽉 들여찼네요. 네.
그러니까 요거 지금 워낙 신선하고 많이 짜지 않기 때문에 스파게티 아니면 그 구이도 너무 좋고 지금 쫙 하고 놓여있는 이 다양한 요리들 스파게티, 크림 스파게티나 아니면 오일 스파게티 너무 잘 어울리고 그리고 통째로 오이 같은 거랑 썰어가지고 김밥 마시거나 계란말이 계란찜 너무 어울려요.
네. 네. 그러니까요.
네.
다 잘 어울리는 게 바로 명란이기 때문에.